자, hot restart 하고요. 자, 이게 th 있죠. 자, 그러니까 제가 가서 th 이렇게 쳤어요. 쳤는데 화면에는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자, 이게 왜 안 나왔냐면 이 notes가 처음에 null 값이었잖아요. Th 하면 이게 이제 값이 바뀌는데 그거를 다시 이 경우에 이제 우리가 화면에 다시 바꿔라 라고 하는 게 여기에 이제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다시 우리가 여기 보시면 th 한 게 이제 나오죠. 여기 third note라고 다시 hot restart 해가지고 자, 그러면 여기서 S로 하면 ST 이 두 개가 나와야 되겠죠. SE, 자, SE second note하고 third note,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뭐 이렇게만 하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우리가 이제 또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게 있잖아요. 뭐냐면은 to do something to do, 자, 이렇게 하고요. What to do, 자, 이렇게 제가 두 개, 하나 타이틀은 something to do고 description은 what to do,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래서 add note. 자, 그러면은 이게 something to do니까 SO를 하면은 SO 뒤에 th 밖에 없으니까 두 개가 나와야 되겠죠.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SO return 치면 something to do. 왜냐하면 th는 뒤에 있으니까 그렇게 되고 제가 이제 이거를 지워볼게요. 지우면 없어졌죠. 자, 그런데 제가 WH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게 뭐가 나올까요? WH 했더니 something to do가 나오고 딴 건 안 나와요. 왜 나왔냐면 what to do에 WH가 이 description에 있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그냥 뒤로 back 했어요. 자, 이거 back 했고 그 다음에 저기 이 something to do 요 한 거에서 제가 something to do 이렇게 갔다가 something to do edited, 자, 이렇게 하고 edit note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something to do edited가 이제 여기에 반영이 됐죠. something to do edited가. 그러니까 요게 검색을 해서 변경을 한 거가 서치 화면에서도 반영이 됐네요. 그러면은 something to do edited 해서 원래대로 노트 페이지에 가도 something to do edited라는 게 반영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하나를 보시면 add or edit note page에서 navigator.pop context true를 했죠. True를 했으니까 우리가 아까 저기 modified에서 true를 하는 게 가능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검색 기능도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검색 기능도 됐는데 제가 일단 검색 요까지 하고 지금 다음 시간에 요 검색에서 아까 제가 말로만 말씀드렸던 이 범위를 좀 좁히는 거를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full text search가 Algolia라든가 이런 거를 쓰는 거 말고 제가 뭐 Stack Overflow나 이런 거 찾아보니까 방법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좀 약간 구현이 좀 복잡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하지 않았는데 다음번에 그 범위를 좁히는 거하고 그거 어디까지 해볼까 좀 생각을 좀 해보고요. 이번에 할지 아니면 다음번에 다른 걸 할 때 할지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추가로 고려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은 pagination이 있겠죠. Pagination. Pagination. 그리고 좀 더 추가를 한다 그러면 우리가 compound query를 날려가지고 composite index를 만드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Firestore의 여러 가지 기능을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생각보다 해봐야 될 게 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거는 제가 다음번에 딴 걸 하면서 한번 해볼지 아니면 추가로 몇 가지를 더 해볼지는 좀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시간 시청해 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